안녕하세요. 타로버블티입니다. 오늘은 봄과 함께 찾아올 좋은 소식이 무엇이 있을지 함께 타로로 알아볼게요. 먼저 오라클 카드 한 장을 카드 뒷면이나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로 정해주세요. 천둥새님의 주변 기운은 어떤지 먼저 외부적인 상황 뽑아볼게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어요. 어, 지금 어떤 상황들이 운명대로 순리대로 어, 해야 될 일들, 진행돼야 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Ten of Cups 카드, 아주 완벽하게 만족스러운 상황으로 지금 일들이 잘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면 이 반면에 천둥새님의 내면의 상황은 어떤지 볼까요? 어, 여기서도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네요. 어, 나는 지금 내 상황이 어떤지 어떻게 흘러갈지 나는 막연하게 알 것 같아. 나는 뭔가 준비하고 있어. 이런 카드고요. 나는 특히 삶의 안정을 이루고 또 감정적으로도 나는 편안해지고 있어. 이렇게 지금 상황이 좋은 운명이 오고 있다라는 것을 왠지 좀 인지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러면 봄과 함께 천둥새님에게 찾아올 좋은 소식이 뭘까요? 카드를 하나하나 뽑아서 알아볼게요. 어, 지금 펜타클 사 번 카드. 어, 물질적으로 안정을 이룰 것 같고요. Nine of Cups 카드. 그래서 천둥새님께서는 감정적으로 어, 내가 지금 물질의 안정을 이룬 만큼 나는 아주 편안하고 만족스러워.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일은 정확하게 내가 한 만큼의 어떤 대가를 받게 되어서 앞으로 내가 기다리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거야. 이렇게 뭔가 기대하고 있는 일들이 이루어지겠다고 보이네요. 그래서 지금 천둥새님께서는 외면과 내면에서 어, 지금 뭔가 변화가 오고 있고 왠지 나는 감정적으로 기분도 좋고 나의 일들이 안정이 되어 보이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노력한 만큼 좋은 일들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지금 현재에서 천둥새님의 미래를 더 좋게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카드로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먼저 어, 지금 Nine of Cups 카드가 또 나왔죠. 어, 그냥 그대로 나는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하게 있으면 돼. 어, 나는 그걸 믿고 있으면 돼. 그리고 지금 좀 내가 과거에 어떤 좋지 않았던 기억이랄지 실패랄지 그런 부분이 있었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것이 지나가 버리고 앞으로는 좋은 일들, 앞으로 이러한 문제들을 통해서 내가 배운 그런 일들의 좋은 열매가 나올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어, 좀 나는 과거에 힘들었고 이런 부분이 나를 발목 잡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일들이 오히려 앞으로 운명이 바뀔 수 있는 더 좋은 기회들을 잡게 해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만족하게 느끼면 돼, 행복해하면 돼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네요. 어, 그래서 천둥새님께서는 지금 앞으로 어떤 물질적으로 누구보다도 안정을 찾을 것이고 어, 나는 정말 그동안 저축도 잘했고 일도 잘했고 또 그만큼의 어떤 일상을 안정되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있었고 그만큼 나는 만족하기 때문에 그 대가가 분명히 정의롭게 다가올 거야. 그래서 그런 좋은 소식이 천둥새님에게 올 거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합격을 기다린다거나 또는 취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원하는 곳에 들어갈 수 있다거나 천둥새님께서 그동안에 노고를 한 그 기회들이 앞으로 정확하게 오겠다고 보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과거에 계속해서 내가 과거의 슬픔과 문제들에 휩쓸리지 마시고 어, 지금 만족할 수 있는 거, 내가 그동안 노력했던 거 너무나 많은데 이러한 상황들을 나를 더 발전시키고 배우게 하고 더 변화시키게 하는 그 에너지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천둥새는 전설 속의 새라고 하거든요. 마치 독수리를 닮았죠. 이 카드는 천둥님은 아주 강한 존재이고 또 생각보다 큰 힘을 가지고 있다고 계속해서 메시지를 주고 있고요. 그래서 천둥새님께서는 그 힘을 의식적으로 더 사용하시면 좋겠다. 내가 가진 강한 힘이 아주 정의롭게 펼쳐질 수 있으니까요. 어쩌면 내가 지금 재판에서 누군가와 다투고 있다면 정의로운 결과를 또 낼 수 있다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천둥새님께서는 그동안에 정의롭게 사셨고 노력했던 그 힘의 원천은 천둥새님의 꾸준히 에너지를 썼던 거기서부터 오는 거니까요. 힘을 더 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천둥새님에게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랄게요. 백조님, 먼저 백조님의 주변 상황을 볼게요. 먼저 외부적인 상황이 어떤지 카드로 알아볼까요? King of Sword 카드. 어, 지금 상황 아주 균형 있고 냉정하면서도 백조님에게 어, 한 만큼 나는 너에게 주겠다 이런 느낌인데요. Knight of Wands 카드, 뭔가 백조님의 열정을 계속해서 자극하는 그런 외부적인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백조님의 내면의 상황은 어떤지 이 카드로 뽑아볼게요. 먼저 한 장을 뽑아볼까요? 어, 교황 카드. 백조님께서는 어, 나의 모든 상황들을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어, 왠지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고 또 지금까지 잘했던 일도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편안하면서도 뭔가 좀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도 여유로운 그런 상황이겠다고 보이네요. 그러면 봄과 함께 찾아올 좋은 소식이 무엇일까요? 하나씩 알아볼게요. 어, Page of Cups 카드. 예전보다 더 창의적인 생각들이 계속해서 떠오를 것 같아요. 뭔가 좀 더 좋은 상황으로 나를 이끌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백조님께서 과거에 내가 정말 좋아했던 어떤 일들이 있었고 또 좋아했던 사람들이 있었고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문제들로부터 아마 어, 그 문제가 해결되었고 또 좋은 결과를 맺었다는 소식이 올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장을 더 뽑아볼까요? 이 카드를 뽑아보면은요. Page of Swords 카드. 그리고 백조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앞으로 내가 어떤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떤 생각을 가져서 미래의 나를 이끌어갈지 뭔가 어, 내가 공부할 걸 찾았어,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과거에 내가 시험을 봤다거나 뭔가를 기다리고 있다면 거기에서 합격 소식이랄지 공모전에 합격한다든지 어떤 창의적인 일에서 결과를 맺는다든지 이러한 좋은 소식들이 있을 것 같고, 또 백조님께서 어, 과연 나는 그 일이 될 수 있을까? 과연 내가 바라는 대로 될 수 있을까라고 고민했다면 어, 그게 가능성 있겠어. 조금 더 그 방향으로 더 공부를 하고 노력해봐 라는 그런 메시지가 나왔는데요. 그런데 백조님께서는 어, 내가 그 원하는 소식을 얻기 위해서는 과거로부터 노력했던, 과거에 내가 했던 일들이 열매를 맺는 건 맞지만 내가 새로운 일들을 또 할 수 있을까? 그걸 해도 좋은 일들이 있을까라고 백조님께서는 조금은 고개를 갸우뚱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백조님께서 지금의 상황에서 미래를 더 좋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카드를 뽑아서 알아볼게요. 어, 여기서도 Page of Swords 카드가 나왔거든요. 백조님께서 어, 내가 바라는 그 일이 과연 될까라고 고민을 하고 또 조심스럽게 어떤 일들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과연 이게 잘 될지 아직까지 어떤 선택이 되지 않았고 또 그 선택을 한다면 과연 내가 만족할까, 좋은 일들이 일어날까라고 계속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 King of Sword 카드가 또 나왔거든요. 그래서 백조님께서는 어, 이 선택을 그냥 과감하게 하면 어떨까? 그 선택은 예전부터 백조님께서 하셨던 일인데 그 일은 아무래도 지금 다시 시작하려니까 왠지 잘 안 될 것 같고 과연 내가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과감하게 내가 열정이 피어오르는 그곳으로 나의 선택을 이끌어 나간다면 백조님께서는 어, 괜찮은 어떤 상황들이 올 것 같다. 한번 해볼 수 있는 일들이 있을 것 같다라고 보이거든요. 지금 백조님께서는 마음속으로 어, 나는 내가 배운 것들을 충분히 진행해서 뭔가 삶의 안정을 이룰 수 있을 것 같고 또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나는 할 수 있을까? 어떤 외부적으로 주어지는 것들이 있어야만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될까라고 굉장히 그 상황들을 외부 쪽으로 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백조님께서는 어, 내가 충분히 그 부족한 것들을 더 공부하거나 더 보완해서 내가 바라는 대로 이끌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으로 분명한 선택을 하신다면 지금 당장 좋은 결실이 오지는 않더라도 어떤 씨앗을 뿌리고 또 새싹을 키우고 열매를 맺도록 노력하지 않을까. 그래서 백조님께서는 이번 봄에는 분명하게 열매를 맺는 어떤 것들이 들어온다라기보다도 미래에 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까, 내가 해도 좋을까라고 고민이 되는 그 열정적인 일들, 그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보이네요. 그러면 백조님께서는 나중에 이 일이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될까요? Ace of Wands 카드, 어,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나왔거든요. 내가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 일이 지금 내가 선택을 하신다면 어, 좀 안 될 것 같고 그렇긴 하지만 내가 좋아해서 하는 그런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신다면 열매도 충분히 맺을 수 있겠다. 이게 바로 백조님에게 올 봄에 올 좋은 소식이다. 분명하게 바로 나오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뭔가를 하고 싶어 해서 하기 시작한 그것이 바로 백조님에게 좋은 소식이라고 보이네요. 백조님을 위한 리딩 마칠게요. 현재 곰님의 주변 기운은 어떨지 외부적인 상황 볼게요. 먼저 Knight of Sword 카드, 어떤 일들이 계속 급속하게 곰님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뭔가 괜찮은 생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어, 그 괜찮은 생각들은 더 선 카드가 나와서 곰님을 더 행복하게 하고 따스하게 하고, 그리고 곰님께서 생각하고 있던 그 일에 대해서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곰님의 내면 상황은 어떤지 카드로 뽑아볼까요? Page of Cups 카드. 곰님 역시 나는 삶에서 좀 더 창조적이고 멋진 이야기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중요한 일들을 하고 싶은데 그게 잘 될 것 같아. 그리고 어, 그러면서도 어, 나는 그런 일들을 잘할 것 같으면서도 왠지 지금까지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됐었고, 또 이 일들이 자신감도 있지만 왠지 또 나를 힘들게 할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성공해 본 적도 없는 것 같고, 이렇게 굉장히 좀 고민에 휩싸이는 그런 부분도 마음속에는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봄과 함께 곰님에게 찾아올 좋은 소식이 있을까요? 뭘까요? 카드를 뽑아보면은요. 지금 펜타클 팔 번 카드가 나왔잖아요. 곰님께서 가진 재능을 펼치겠다. 그로 인해서 부유하게 되겠다. 그 재능을 한번 찾아봐. 그게 뭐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Six of Swords 카드. 곰님께서 지금 마음속으로 과거부터 계속 내가 힘들었던 어떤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문제들이 이제 거쳐지고 있어. 뭔가 좋아지고 있어. 이렇게 메시지가 나왔네요. 그리고 또 연인 카드가 나왔어요. 곰님께서는 혼자서 어떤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도와줄 것이고, 또 내가 열심히 하고 있으면 어떤 동료랄지 어떤 상황들이 곰님을 성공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가져다 주겠다고 분명하게 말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곰님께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다. 그렇다면 지금 곰님께서 현재에서 미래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지 카드로 뽑아볼까요? 고위여사제 카드. 어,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내면 속으로 들어가 봐. 이렇게 카드가 나왔네요. 어, 나는 과연 이 일을 해도 되는지, 어, 나는 정말 내 마음속에서 이 일을 하고 싶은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보고 너의 마음속 깊은 곳으로 가서 한번 알아봐. 그리고 지금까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 앞으로도 포기하지 말고 그 에너지를 써봐. 그렇다면 뭔가 답이 나올 거야. 그리고 마음속에 결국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른다면 주변에 가까운 사람이나 나를 객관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어, 너 좀 이런 것 좀 해봐. 너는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다른 어떤 방식으로든 너의 길을 한번 찾아봐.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 그 사람의 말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신다면 좋겠다고 보이네요. 그래서 백조님께서는 어떤 좋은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오고 돌봐주는 사람들, 조언을 해준 사람들이 다가오고 또 나의 일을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그리고 예전에 조금 미흡했던 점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복합적으로 찾아오기 때문에 백조님께서 그동안 힘들었고 포기했고 실망했고 계속해서 내가 어 이건 정말 망했어 라고 생각됐던 그 일에서 앞으로 백조님께서는 더 좋은 방향으로 이 일들을 이끌어 나갈 수 있겠다고 메시지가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백조님께서는 지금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들어가서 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이건데 예전에도 계속 포기했고 힘들었고 또 계속해서 실망했고 잘 안 됐었는데 과연 이걸 해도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보시고 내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곰님의 카드는요. 지금 어쩌면 곰님께서는 아주 강한 존재이지만 힘을 유지하려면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다고 하거든요. 물론 곰님께서는 지금도 좀 쉬고 있을 수 있지만요. 어쩌면 정신적으로 좀 피곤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떤 부분에서는 무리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시면서 곰님의 에너지를 어디에다 쓸 것인지 깊이 생각해 보신다면 불필요한 에너지도 줄이고 또 이 곰이 동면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하듯이요. 곰님께서도 속도를 늦추시면서 내가 해야 될 것들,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내 마음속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곰님은 지금 뭔가 열심히 달리시는 것도 좋지만요. 회복을 하시고 쉬어주는 것도 아주 중요하겠네요. 곰님에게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나비님, 현재 나비님 주변의 기운은 어떨지 카드로 알아볼까요? 먼저 외부적인 상황 어떨지 볼게요. Ace of Swords 카드, 어떤 일들을 내가 원하면 다 할 수 있겠다. 어떤 생각이 일어났다. 나는 뭔가를 하고 싶어. 그리고 그 생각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지금은 조금 시간을 두고 기다려주면 좋겠다. 기다려봐라. 이렇게 메시지가 나왔네요. 그러면 곰님의 내면의 상황은 어떤지 어, 이 카드가 아니라 고양이 카드로 알아볼게요. 곰님께서는 내면적인 상황은 어떨까요? 어, 지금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소드 삼 번 카드가 나와서 어, 나는 지금 엉망진창이야. 그렇지만 나는 아주 나를 편안하게 하고 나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지금 나는 회복되고 있어. 이런 카드가 나와서 왠지 지금 외부적인 상황이나 내면적인 상황이 지금 나비님께서는 잠시 휴식을 해야 되는 그런 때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면 볼게요. 봄과 함께 나비님에게 찾아올 좋은 소식은 과연 뭘까요? 카드를 하나씩 찾아볼까요?
어, 지금 전차 카드가 나왔죠. 나비님께서 하고자 하는 일이 아주 급속하게 성공적으로 다가오고 나는 예전보다 갑자기 새로운 일들을 시작할 수 있겠는데 그 새로운 일들은 하는 것마다 성공하시겠다. 그래서 나비님께서는 굉장히 감정적으로 만족하실 것 같고 편안해지실 것이다. 지금 내가 마음적으로 좀 힘들잖아요. 그 부분을 분명하게 치유하실 것이다. 그리고 더 월드 카드가 나와서 지금 나비님께 문제가 되고 있어서 지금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그 사건, 그 일들이 완벽하게 완성을 이루고 성공을 이루어내겠다. 그래서 나비님에게 어, 이런 소식이 오겠다고 보이는데요. 생각했던 일에서 드디어 그게 결정이 났어. 원하는 대로 하게 되었어. 이런 멋진 소식들이 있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현재에서 미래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카드를 지금 두 장 그대로 뽑아볼게요. 어, 지금 나를 좀 힘들게 하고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들, 그리고 과연 내가 너무나 생각이 많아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 나는 과연 이게 잘 될 것인지 어떤 미래에 대해서 꿈을 꿔야 되는지 정말 모르겠는데 거기에 대해서 나비님께서는 생각을 좀 덜어내시고 자신을 편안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주변 인물들, 그리고 내면의 내가 나 자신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서 나를 좀 치유해주고 회복해주시면 좋겠다고 보이거든요. 지금 어쩌면 나비님께서는 그 일을 아주 잘하고 계시거든요. 어, 나는 지금 예전에 내가 원했던 일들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 힘든 일로부터 고통과 고민도 많았지만 나는 이것을 지금 분명하게 치유하고 싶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상황을 지금 잘하고 계신 이 상황을 지금도 조금 더 잘해주시면 어떨까. 그렇다면 나비님께서 어차피 이렇게 좋은 소식을 받게 되고 그리고 나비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좋은 성공적인 일들이 다가올 건데 여기에 대해서 더 편안하게 그 성공을 즐기실 수 있겠다고 보이네요. 만약에 나비님께서 어떤 연애적인 부분에서 힘드셨다면 그 이별이랄지 힘든 부분을 분명하게 치유하고 새로운 사람이 내가 정말 바랐던 이상적인 사람, 그리고 내가 예전에 정말 좋게 지냈던 그런 커플이시거나 기혼자이신 분들도 어, 지금 우리가 좀 다퉜지만 이제는 우리가 서로를 새롭게 보기 시작했고 두 분이 화해해서 더 좋은 관계로 이끌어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겠다. 그래서 나비님께서는 지금 현재 그냥 혼자만 있지 마시고 주변 인물들의 도움을 받는다거나 그리고 나 자신이 스스로 연인이 되거나 친구가 되어서 나를 좀 더 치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이런 현실적인 그런 연인이랄지 새로운 사랑에 대해서도 받아들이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놓으신다면 지금 좀 내가 힘들고 문제가 있어도 이 부분을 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그런 좋은 소식들이 올 거라고 보이네요. 나비님에게 멋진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